대한민국을 위해 세계 속의 영웅들이 뭉쳤다. 대한민국의 자랑, 대한민국의 영웅, 200만 재외 유권자들의 힘을 보여줄 때가 되었다. 2020년 본격적으로 시작된 재외투표 영웅들의 대서사시. 재외선거 온라인 신고 신청 지금 가능! 미국에서 유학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국외에서 투표하려면 공관에 가거나 우편을 보내거나 사전신고 절차가 번거로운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인터넷으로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재외선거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볼까요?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재외국민은 크게 둘로 분류가 됩니다. 먼저 주민등록이 되어 있으나 국외에 체류하고 있는 유학생, 국외 여행자 등은 국외 부재자로 분류되는데요. 재외국민 주민등록자는 매 선거마다 국외 부재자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민등록이 되어 있지 않고 국외에 거주하고 있는 영주권자는 재외선거인으로 분류됩니다. 앞서 유학생이라고 하셨으니 국외 부재자 신고를 하시면 되겠네요. 온라인 신고 신청은 총 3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로 전자우편 주소 유효성 검증입니다. 이용하고 있는 전자우편 주소와 자동입력 방지 문자를 입력하신 후 화면 하단에 검증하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자신의 전자우편으로 직접 로그인 후 전자우편 주소 인증하기를 클릭하셔야 유효성 검증이 완료됩니다. 전자우편 유효성이 검증되었으면 2단계로 넘어가야겠죠? 국외 부재자의 경우 신고서, 재외선거인의 경우 신청서를 작성해주세요. 와우! 벌써 등록 신청과 신고가 끝났네요. 어때요? 참 쉽죠? 아참! 신고 신청 기간은 국외 부재자, 재외선거인 모두 2020년 2월 15일까지니까 서둘러야겠죠? <laughs> 인터넷으로 등록하니까 진짜 쉽고 편하네요. 지금 바로 신고해야겠어요. 제21대 국회의원 재외선거 나부터 한다!